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어쌔신 스택이 너무 눈이 부셔서 눈에 아다리를 맞을 것 같아서 스킨을 찾던 중 시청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스킨이 너무 마음에 들어 공유드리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디아블로2 인벤에 접속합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애드온 게시판에 접속해 애드온 모드 자료실이라는 곳을 클릭해줍니다. 이펙트 어쌔신 눈뽕 변경 이펙트 눈을 지켜드립니다 라는 글이 보이실 거예요. 그 글을 클릭하셔서 파일을 받아줍니다. 압축을 풀고 파일을 클릭해 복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는 디아블로가 설치되어 있는 폴더로 이동해줍니다. 제 경로는 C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86 디아블로2 레저렉티드 모드 선이커스텀, 선이커스텀 MPQ 데이터 HD 미사일스라는 여기입니다. 데이터 HD 폴더 안에 미사일스라는 폴더가 없다면 마우스 우클릭을 이용해 폴더를 만들어주고 폴더명은 미사일스라고 변경해 주신 다음 그 폴더 안에 들어가 마우스 우클릭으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파일 이름을 missiles.json으로 변경해 주시고 게임을 껐다 켜주시면 세팅이 완료됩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rise, Diablo, Lord of Terror.